일요일날까지 너를 만나겠니? <laughs> 어? 얼굴 하얗게 뜬 것 봐.
왜 이렇게 하얘?
아, 이거 빛, 빛이, 빛이 들어와서 이거 제일 낮춘 건데도 이래.
너무
어, 너무 하얗게 나오는데?
너무 하얀데? 옛날 하두리캠 아니에요?
아, 아, 박명수 목소리 장난 아니게 크게 들어오네.
박명수가 왔습니다. Special guest.
아저씨 좀 조용히 좀 해요. 일요일날 원래 태국어 수업을 하는 날인데, 어, 우리 과외 수업해주는 동생, 과외해주는 친구가 동생이 태국에서 한국에 들어와갖고 과외 겸 밥 먹고 하려고 왔습니다. 아, 박명수 목소리 장난 아니다. 너무 시끄럽다. 뭔가 박명수랑 같이 있는 기분이야 지금. 어차피 오늘 온 그 태국어 선생님의 동생이 또 화요일날 머리를 하러 올 거라서 한번 브이로그 겸 어, 스타일 변신하는 영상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어, 보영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디카.
뭐 여기는 한국 채널이야. 사디크랍. <laughs> 네, 여기는 이제 보영이도 같이 태국어 수업을 받고 있는 중이라서 네, 일요일마다 같이 과외를 하지만 어, 피부 좋아 보이는데 여기 이 여드름 난 게 너무 아파.
귀신 아니에요?
괜히 건드렸다가 이렇게 됐어. 아무튼 오늘은 일요일 아침부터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왜 안 와?
이화정이에요.
아이린 안녕.
สวัสดีค่ะก็กลับมาพบกับไอรีนอีกแล้วนะคะ และนี่ก็คือ
ไอ ดา ค่ ะ
이거 한국 채널이야.
아 맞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린입니다. 여기는 제 동생.
아이다입니다.
아이다?
네, 아이다.
네.
아이다.
아이다.
어, 아이다.
아, 아이다.
<laughs> 여기 아이린은 제 태국어 선생님.
<laughs> 네, 반갑습니다.
뭐야, 머리가 안 보여. 봐봐.
머리가 안 보여요?
햇빛 때문에 봐봐, 호영아.
어머, 없네?
<laughs>
<laughs>
다 날라갔어, 색깔이 때문에.
이거 없어요? 이렇게 나 이렇게 해줘야 되나?
여기는 아이린 동생.
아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둘이 만나면은 한국말로 얘기하는 게 편해? 태국말로 얘기하는 게 편해?
저희 그냥 완전 섞어서 말해요. 네.
아, 진짜?
오.
그냥 완전 섞어서. 어제 저 뭐지? 더현대 갔었는데 주차비 이백만 원
네, 봤어요.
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에? 거기, 그거 어떻게 했어요?
막 손 덜덜 떨면서 그 밑에 호출 있길래 눌러가지고 주차 정산을 하는데 이백만 원이 나왔는데 이게 맞아요? 하니까 거기서 이제 원격으로 클릭을 하니까 그 완전 그냥 번호 한 자리만 다른 게 나오더라고요.
와, 근데 그 채널 뭐야?
와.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니까요.
그래서 얼마 나왔어요? 그날은?
저희는 영원 나왔어요. 쓴 돈이 많아서.
아.
어.
<laughs>
보이지가 않는데요?
이거 여기서 참 못하겠다.
근데 이게 나중에 편집할 때 조정이 돼요?
얼굴 다 날렸어. 아니, 밝은 걸로 다운시키는 건 힘들어. 그러니까 보통 좀 어둡게 찍고 밝혀야 되는데,
아.
네, 밝은 건 아예 못 잡아버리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화요일날 볼 거니까 우선은 고기를 맛있게 먹는 걸로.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우선 최대한 밝게 하고 싶다고.
네.
우선은 한번 빼보고 얼룩이나 이런 것들 좀 확인하고 빠진 상태 보고 얼마큼 밝아질 수 있을지 그때 좀 판단해보는 걸로 합시다.
네.
탈색한 적 있어 혹시 옛날에?
네, 그 파란색 머리 하기 전에 탈색을 하고 거의 일 년 반?
그게 대략 언제쯤이야?
일 년 반?
일 년 반?
네.
그러면 머리 반 정도는 탈색으로 해야 하는 거네? 어쩐지 많이 상했더라. 에... 매니큐어도 하고 막 그랬다며.
어, 매니큐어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마 염색약인 것 같은데.
초록색 매니큐어가 있는데?
아, 진짜요?
음.
이런 이런 이런.
아, 중간에 띠같이 돼 있네? 기화현상도 일어나고. 총체적난국. <laughs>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어떡해.
우선 빼보고 생각을 해보자.
네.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이 녹색, 이 화려한 녹색 이거 어떡할 거야?
음...
이 녹색 이거. 와.
와, 완전 얼룩.
잠깐만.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어쩔 거야 이거. <laughs> 미치겠다. 음.
와우.
아.
어떡해요.
어떻게 이렇게 띠가 생기지? 특이하다.
그때 매니큐어로 찐파랑을 넣어서 녹색이 돼버린 거지. 며칠 있다 간다고?
저 이제 삼 주 남았어요.
삼 주?
네.
오늘 딱 하지 말고 삼 주 가기 전에 한 번 더 빼자.
네.
오늘은 그걸 위한 밑작업 정도로만 하고 가기 전에 한 번 더 빼서 풀로 완벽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해도 돼요?
네.
음, 아까 그 저기 큐티클에서 피피티랑 씨엠피 갖고 와봐.
네. 음.
두 번째 탈색 갑시다.
두 번째.
아까 전에 기화현상이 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았어갖고 두 번째는 크림 타입으로 들어갈 거예요.
음.
어, 중간에 클레이로 덮어도 되지만 이번엔 기화현상이 일어난다는 걸 아는 머리니까 처음부터 그냥 크림으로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진상. 한국말 잘 못하지?
잘하죠. 진상 뭔지 알잖아요.
어, 알아? 어.
<laughs>
좋은 뜻인데? 진짜 상태 좋아 뭐 이런 뜻인데?
<laughs> 아닌데.
아, 진상.
사람이 진상이라는 게 아니고 머리가 진상이라는 거지.
아, 진짜 상태가 좋다. <laughs>
오늘 빼는 데까지 빼봅시다.
화이팅!
태국어로
주순아.
소스나.
수순아. <laughs>
처음 기화현상이 일어나는 머리인 걸 알고 처음부터 크림 타입을 발랐잖아요. 기화현상이 안 일어나고 있죠? 어, 아예 안 일어난다기보다는 기화현상을 잡아주고 있다는 게 더 맞는 표현이죠. 영상에서 워낙 많이 얘기했으니까.
이 크림 타입 탈색약은 요상이 실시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정말로 제가 자주 쓰고 있는 거죠. Wrapping wrapping ください.
오케이, 까.
<laughs> 아, 중간 완벽하진 않지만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번에 톤을 한번 다시 맞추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예.
그래도 처음보다 좀 많이 밝아지긴 했지.
네.
이 상태로 잘 지내고 삼 주?
네.
한 이 주 반 정도 되려나?
이 주 반 전.
음, 내가 톡할게. 날짜 잡아서 가기 전에 한번 또 보는 걸로 합시다.
네.